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어, 사랑장 고린도서 십삼 장인데요. 새벽 묵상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사랑의 여덟 가지 대적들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성냄, 어, 악한 것을 생각함, 불의를 기뻐함, 아, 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방해하고 대적하는 속성 여덟 가지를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지금 하나씩 확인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는 공통적으로, 어, 뭐뭐 하지 아니하며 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어, 본문을 보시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시기하는 것, 두 번째는 자랑하는 것, 세 번째는 교만한 것, 네 번째는 무례히 행하는 것, 다섯 번째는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 여섯 번째는 성내는 것, 일곱 번째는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 여덟 번째는 불의를 기뻐하는 것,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을 경, 우리가, 어, 경계하지 않으면 공동체나 같이 일하는 동역자들 또 지인들 사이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일하는 것에 큰 방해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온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사랑이 결핍된 어느 곳에든지 나타나서 나 자신과 우리 공동체를 끈질기게 괴롭히는 사단의 훌륭한, 어, 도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통점은 뭐냐면 이 여덟 가지는 모두 우리 마음 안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어서 마지막 세 가지의, 어, 사랑의 대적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입니다. 성내지 아니하며. 금방 읽은 본문처럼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영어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어, 도발되지 아니하며 또는 격동되지 아니하며 라는 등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아, 다시 말하면 사랑은 무엇에 자극을 받아서 날카롭게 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내지 아니하며에서 성내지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화를 내다라는 뜻을 지닌 파록시노에서 온 단어인데요. 특히 다른 사람과 다투어서 스스로를 제어하지 못하고 격분해서 화를 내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 파록시노에서 나온 영어 단어가 있는데 paroxysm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격한 감정의 폭발 또는 발작, 또는 의학적 용어로 사용되면 증세의 발작 등으로 쓰입니다. 제가 이제 공부할 때 많이 들었던 단어인데요. Paroxysmal tachycardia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발작성 심장 빈맥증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경험했나 모르겠지만 갑자기 심장이 막 뛰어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상황, 그걸 paroxysmal tachycardia라는 단어를 쓰고요. 또는 혹시 천식 있는 분들이 괜찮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렇게 천식이 재발되면서 심하게 기침을 해서 숨쉬기 어려울 정도로 그걸 paroxysmal asthma attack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paroxysmal이라고 들어간 말, 단어는 그 환자의 증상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급격하게 막 발작처럼 나타나는 것을 paroxysmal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 단어가 바로 여기에 쓰인 단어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외부의 어떤 자극이 우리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 안에 있는 잠재되어 있는 포악한 본성과 만나서 이것이 화산 폭발하듯이 감정으로 이어져서 드러나는 현상을 성내지라는 것으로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우리가 쓰는 말로 표현하면 혈기 또는 분노 또는 폭발적인 성냄 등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 마음대로 화를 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치밀어 오르는 대로 쏟아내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자신은 꼭 뒤끝이 없다고 스스로를 위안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 가운데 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 가운데 이런 사람은 하나도 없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성내는 사람을 성경은 우매한 사람이라고도 하며 또는 그런 사람은 범죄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렇게 경계를 하고 있는데요. 전도서 칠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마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노는 우매한 자들이 항상 갖고 있는 그 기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잠언서 이십구 장 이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노하는 자는 다툼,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이만큼 자기의 감정을 폭발적으로 이렇게 드러내는 사람들은 이 범죄에 이용될 가능성이 많다고 성경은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내는 사람 곁에서 이게 마음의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을 또 성경은 잘 대변하고 있는데요. 잠언서 이십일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여러분 광야에서 살아보셨습니까?
어, 제가 얼마 전에 이스라엘 갔다 왔는데 물론 광야를 제가 거닐지 않았지만 그 끊임없이 펼쳐지는 광야에서 야, 저기서 어떻게 살까? 정말 풀 한 포기 보기도 어렵고 물 구하기는 더 어려운, 그렇게 힘들게 사는 광야에서 사는 것보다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이 더 어렵더라고요. 그만큼 이 성낸다고 하는 것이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제 간증이 아니라 좀 하긴 그렇지만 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저희 아버님이 한 삼십 년 전에 이제 교회 개척을 하셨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정말 공기업에서 잘 나가시던 직장을 그만두시고 소명을 받아서 개척을 하셨는데요. 음, 잘 나가셨기 때문에 <laughs> 처음에 개척할 때 좀 많이 어려움이 있으셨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이 혈기를 가끔 이제 아, 아버님이 부리세요. 근데 사회적 지위가 있을 때 혈기를 부리는 것은 그래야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받아주니까. 근데 개척교회 목사가 혈기를 부리니까 되던 일도 안 되고, 어, 또 성도들이 깜짝깜짝 놀라고 상처를 받고 떠나는 것을 이제 봤습니다. 그로 인해서 몇 차례 그런 그 뼈아픈 이 실패의 경험들을 저희 아버님이 경험을 하시고 옆에서 지켜봤는데요. 어, 그때 저희가, 제가 이제 아버님과 같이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이 말씀을 같이 나눴던 기억이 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마지막 구절이 중요한데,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아버님이 그때 그렇게 이렇게 격, 이렇게 혈기를 내고 화를 냈던 이유는 뭐냐면, 어, 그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고 교회 일을 잘 못하니까 그 화를 내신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정당하기도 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 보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아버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걸 아버님이 정말 많이 이렇게 깎이시고 다듬어지시고 훈련되셔서 나중에는 정말 어, 온화하고 온유하신 그 목회 일을 잘 하셨는데요. 그래서 이 혈기 부리는 것, 혹시 우리 여러분들 가운데 혈기 부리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의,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것을 이룰 수 있다면 혈기를 부리시더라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십시오라고 얘기할 텐데 그러지 못한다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자기 분에 못 이겨 화를, 어, 화를 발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에게는 치밀어 오르는 이 본성적인 분노를 덮을 만한 사랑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으로 감정 폭발에 좌우되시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 시편 백사십오 편 팔 절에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라고 이야기하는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볼 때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인자하심이 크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세 가지 하나님의 속성인데, 어, 또 하나의 속성이 있는데 뭐냐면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심으로 여러분도 노하기를 더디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내지 말아야 합니다. 포악한 본성에서 말미암는 분노는 우리의 영혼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고요. 우리 신앙생활도 철저히 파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내지 아니함의 모본은 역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그분의 성품을 닮기 원하는 사람이라면 분하고 서운한 일을 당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본성적인 분노를 터뜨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냄과 분노와 혈기를 이 사랑으로 이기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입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아, 도대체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항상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밝은 생각만 하고 다닌다는 뜻일까요? 물론 그것도 있지만 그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랑을 잃으면 어쩔 수 없이 악한 것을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생각하지라는 단어로, 어, 의미로 쓰인 헬라어 원문은, 어, 세다, 계산하다 라는 뜻을 지닌 로기조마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악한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헤아리듯이 마음에 새기는 모습을 묘사한 단어입니다. 작게는 자기에게 서운하게 했거나 손해를 입힌 그 사람에게 꽁하다라는 뜻에서부터 크게는 원한을 품고 악을 도모하다라는 뜻까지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떤 번역에서는 그래서 생각하지 아니하며를 앙심을 품지 않는다라고 번역해 놓기도 하였습니다. 좀 다가오시죠? 그래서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한다의 첫 번째 뜻은 뭐냐면 자기에게 행해진 비열하고 악한 행위에 대해서 곧 잊어버리며 보복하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보복하는 일, 어, 원수를 갚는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원수를 갚는 일은 사랑을 내 손에서 내려놓고 악한 것을 골똘히 생각하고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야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성경에서는 원수를 사랑하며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그 원수 갚는 것을 주님께 모두 맡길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악한 것을 생각하면서 원수를 갚고 보복하는 행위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들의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한다라는 두 번째 뜻은 뭐냐면 타인의 행동과 동기들을 최대한 좋은 것으로 해석하도록 노력하라는 뜻입니다. 성경은 다른 사람을 악하게 생각하는 것을 불신앙적 태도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이의 생각과 행동 등에 대해서 확실한 증거가 나, 나타나기 전까지는 항상 가장 선한 쪽으로 해석하고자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늘 관대합니다. 자신의 품을 열어 다른 사람들이 깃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이 사랑의 성품 역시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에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라고 하며 예수님의 성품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신앙 공동체 속에서 나에게 주어진 악한, 나에게 닥쳐진 악한 것을 마음속 깊이 담아두고 이런저런 악한 계획들을 세워서 원수 갚는 것에 몰두하다가 하나님의 사랑도 잃어버리고 공동체에 큰 상처를 주는 일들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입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 중에 하나가 사랑의 하나님과 또 하나는 공의의 하나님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서 늘 헷갈려 합니다. 사랑을 강조하면 공의가 손해보는 것 같고 반대로 공의를 강조하면 사랑의 부분이 위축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갖곤 합니다. 그러나 실은 이 두 가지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하나님의 한 성품에 속한 것입니다.
여기서 불의라고 하는 것의 단어는 아디키아는 본래 하나님의 의를 뜻하는 디케와 정반대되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명에 일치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사랑한다고 해서 다 같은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세상의 사랑은 사랑이라는 미명하에서 사랑을 덮개로 해서 어두운 그늘을 만들어 놓고 좋은 것이 좋다라고 말하면서 그 아래에서 수많은 불법과 불의가 오가게 합니다. 이는 사랑이 방종되게 사용되는 것으로서 사랑이 불의를 조장하고 편들어준다면 이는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는 통로가 될 수밖에 없다, 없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라고 하면서 불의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우리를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드러나게 해줍니다. 참 하나님의 사랑은 방종이 아니라 분명한 경계와 방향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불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즉 하나님의 계명과 뜻을 따르게 해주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요한 이서 일 장 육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따라가는 것을 사랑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된 본성으로 인해서 늘 방종할 수 있는 위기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경험한 성도들은 반드시 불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 즉 계명을 따라 행하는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축복을 누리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오늘 사랑의 여덟 가지 대적들 중에 마지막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성내는 것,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 불의를 기뻐하는 것이 바로 사랑을 깨뜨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내고 혈기 부리고 분노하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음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마음이 꽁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고 내 스스로가 원수를 갚아보려고 하는 시도는 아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을 빌미로 해서 좋은 것이 좋은 거야 하면서 불의를 조장하지 마시고 사랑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더욱 힘써 지켜나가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상황을 종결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회복하는 것밖에 없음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깊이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과 영혼 속에 큰 감동으로 임하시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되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